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Jesus Christ Season 1이에요. 여러분 혹시 마임이 뭔지 아나요? 마임. 마인이 아니라 마임. 우리말로 무언극이야. 배우가 앞에서 연기를 하는데 대사가 없어요. 말을 안 해. 물론 브금 배경음악은 깔아요. 그런데 행동만으로 웃기고 울리기도 하는 그걸 마임이라고 해요. 판토마임이라고도 하고. 이게 대단한 연기력이 있어야 가능한 스킬이야. 근데 이 마임을 거꾸로 한번 생각해보자. 내가 어떤 말을 해도 상대방이 못 들은 척, 안 들은 척, 못 본 척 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나는 강제로 마임 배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데 아무도 신경을 안 써. 내가 아무리 뭘 해도 없는 사람 취급하면 내가 그런 사람이 된다면 정말 슬프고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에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요. 진심으로. 중고등 시절에는 온갖 진상이나 일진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원치 않는 외로움이나 고립을 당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지만 그런 일이 여러분에게 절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혹시 그렇게 된다면, 아니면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고 맛집 탐방을 하는데도 홀로 있다는 느낌이 들거들랑 오늘 소개하는 예수님을 여러분이 기억하면 좋겠어요. 예수님도 강제로 마임 배우가 되신 경험이 있거든. 지난주일 우리 설교 중에 보았던 말씀에서 한번 시작해보자. 읽어볼까요? 시작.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간단한 문장인데 여러분 사실 말이 안 돼요. 어떤 어둠도 빛을 무시할 수 없어요. 몰아내지 못해. 어둠이 빛을. 빛이 비추는 순간 어둠은 빛의 영역만큼 물러나가야 돼요. 사람이 여름에 해운대에 모래사장에 누워서 눈을 아무리 꼭 감고 있어도 햇볕이 눈에 들어오는 것처럼 태양빛을 느끼는 것처럼 애초에 어둠이 빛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1장 5절 말씀은 일종의 비유이다. 요한복음은 빛을 예수님으로 표현해요. 읽어볼까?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아멘. 자, 이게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는 경우예요. 예수님이 뻔히 눈앞에 보이는데 영접하지 않는 거야. 예수님은 이런 일을 당하셨어요. 엄청난 굴욕이야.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친히 인간이 되셔서 짠 하고 나타나셨는데 인간들이 알아차리지 못했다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어요. 성탄절 이야기에는 꼭 목자들 동방박사 얘기가 나오잖아. 그런데 그게 여러분 성극으로 보는 것처럼 연극에서 보는 것처럼 그렇게 낭만적인 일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밖에 없었어. 예수님이 등장하실 때. 너희들 중에 너튜브 크리에이터 하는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컷 영상을 찍어서 편집해서 올렸는데 조회수 10, 좋아요 1. 여러분 이러면 어떻겠어요? 1년 내내 평균 조회수 7. 심각한 현타 나올까가 아니냐? 너튜브는 뭐 넘기고 인스타로 한번 생각해보자. 너의 소중한 공간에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하루에 10번 포스팅을 했는데 귀요미 포즈로 사진을 찍어서 올렸는데 무반응이야. 따봉이 하나도 없어. 이거 별로임. 댓글도 없어. 내가 아무리 좋은 말, 명언 같은 것들을 인스타 때문에 올려도 무반응이야. 그런 경험 여러분 유쾌하잖아요. 예수님은 그런데 불쾌를 넘어 모욕을 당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도 무관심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활동하실 때도 무관심했어요. 아무리 좋은 말씀을 해주셔도 귓등으로 듣고 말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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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고 여러분 그냥 넘겨버려요. 그저 예수님이 떡이랑 물고기 주며 헤 하면서 좋아하고 그런 사람이 훨씬 많았어요. 말씀을 잘 듣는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은 소수였어요. 이렇게 복음 Jesus Christ Season 1은 사실 우울한 내용으로 시작해. 성탄절이 기쁘다 기쁘다 하고는 하는데 예수님으로서는 정말 낮고 천한 자리에서 시작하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더 잘 이해하고 위로하실 수 있어요. 어려워 보셨기 때문에 우리의 위로자이신 거야. 예수님이 하늘에만 계셨으면 절대 당하지 않으실 일을 하필 사람으로 오셔서 확실하게 다 당하셨지. 사람들이요? 예수님의 말 무시해. 결정적일 때 뒤통수를 쳐. 앞에서 대놓고 빈정거려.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길에서 돌멩이 주워서 던지려고 해요. 우리 동네에서 꺼지라고 해요. 그나마 말 잘 듣던 사람들, 제자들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수준까지 따라오질 못했어요. 주변에 전부 그런 사람들 뿐이야. 예수님도 자괴감이 들지 않으셨을까?
베들레헴 에브라다에 온 세상의 왕으로 태어나신 예수님을 환영하지도 주님으로 영접하지도 않는 인간들을 보면서 과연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 그런 비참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두 가지 일을 해주셨어요. 그게 복음의 핵심이야. 복음을 둘러싼 수많은 에피소드, 불안 요소들 다 덮어버리는 예수님의 두 가지 일을 오늘 여러분이 듣고 꼭 자기 믿음으로 고백하면 좋겠어요. 내가 문제를 하나 낼게. 이 중고등부실을 교실이라고 해보자. 나는 선생이고 너희들은 학생이야. 익숙한 상황극, 선생으로서 내가 문제를 하나 낼게. 이 문제를 맞추면 당연히 상 중의 상인 문상을 받을 거고, 못 푸는 사람은 복도에 나가서 손 들고 있어야 돼. 기권, 포기, 무시 그런 거 없어요. 풀든 풀지 않든 둘 중에 하나야. 자, 문제 낸다. 잘 봐. 다음 지문을 읽고 바르게 설명한 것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1과 2를 구성하는 개체수는 같고 1과 2 중 한 집단만 하디 파인베르크 형평이 유지되는 집단이다. 여기까지만 하자. 도대체 무슨 말일까? 여러분, 이게 이번 수능에서 그 유명한 생명과학 2 20번 문제야. 이거 답이 없어요. 애초에 풀 수 없는 문제야. 이런 문제를 내면서 야, 못 풀면 밖에 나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제 멀쩡한 문제를 하나 낼게. 자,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답이 뭐야? 너무 쉽죠? 1이잖아. 중딩 정도면 다 풀어요. 그래서 너희들 전부 다 문상 득템이라고 하면 좋겠지만 상황극에서는 그런 거 없어. 연극이어서 지금까지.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자. 조금 전에 그 문제 못 푸는 게 이상한 거 아니냐? 그렇지? 진짜 못 풀면 이상해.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면 너희가 아무도 못 풀고 2 아닐까요? 마이너스 1 아닌가요? 뭐 그러다가 전부 다 복도에 나가 있다면 교실이 텅텅 비어버렸어.
내가 선생인데 아무도 못 푸니까 화가 나서 야, 이거 숙제 누구라도 풀어야 교실에 들어올 수 있어 라고 했어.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이상하게 아무도 문제를 맞히지 못해요. 교실은 여전히 비어있고 너희들은 등교하자마자 복도에 무릎 꿇고 손들고 있어요. 이게 벌만 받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래야 해결이 돼. 자, 지금까지 이야기에서 주목할 만한 단어는 두 개다. 뭐냐면 숙제와 벌칙이야. 뭐라고? 숙제와 벌칙. 잘 들어보자. 아담은 에덴이라는 학교에서 출석번호 1번이었어. 하나님은 아담이 풀 수 있는 간단한 문제를 하나 내셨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아담은 오랑우탄도 아니고 붕어나 심각한 사춘기 미소년도 아니어서 말귀를 알아먹었어. 말귀만 알아먹고 선악과는 먹으면 안 되었어요. 참 쉬워. 그런데 그 쉬운 걸 못하네. 아담이 선악과를 똑 따먹었어요. 즉 순종이 아니라 불순종을 선택한 거야. 그래서 아담은 문제를 풀지 못한 대가로 에덴에서 쫓겨나고 흙으로 돌아가게 되었어. 아담의 아들이 태어나고 아들의 아들, 그 다음에 아들의 손자. 계속 그 순서대로 인구가 늘어나는데 이상하게 그 순종이라는 숙제를 푸는 사람이 없는 거야. 풀지 못하니까 어떻게 된다고? 벌칙도 계속 받는 거야. 죽음으로. 세상에는 이렇게 두 가지 숙제와 벌칙이 남았어요. 다른 말로 순종과 죽음이다. 아담은 먹지 말라는 명령에 순종하면 영생과 행복을 보장받고 불순종하면 저주와 죽음을 당할 거란 약속을 받았어요. 공식은 간단해. 지키면 살고 못 지키면 죽어야 돼요. 그런데 아담이 불순종했어. 안타깝게도 지금까지 단 한 사람도 다시 에덴으로 돌아간 사람이 없어요. 생명과학 2 20번 문제처럼 애초에 풀 수 없는 문제가 아니고 해결 가능한 숙제를 주셨는데도 아담부터 이후 모든 사람은 그걸 해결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차례대로 죽었어.
문제 풀어봐. 못 풀면 못 들어와. 복도에 나가서 무릎 꿇고 손들어. 순종해봐. 못하면 죽어. 지옥에서 슬피 울면서 이를 갈아야 돼. 성경에서 여러분, 인간이 모두 죄인이라고 하는 건 아담 한 사람만 잘못해서가 아니라 인간 각자가 순종이라는 행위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불러요. 승현이 문제 풀어봐. 못 풀어. 그 다음 민서 풀어. 못 풀어. 현준이 나와서 풀어봐. 못 풀어. 그래서 복도에 나가서 벌 받고 있는데 현준이가 승현이한테 형은 왜 그것도 못 풀어가지고 나한테 벌 받게 해. 현준아, 나 그럴 거야? 이럴 수 없어요, 여러분. 쥐가 못 푼 거잖아. 맞지? 쥐가 못 풀어서 벌 받는 거예요. 죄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여러분 지금 오늘날 현재 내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두려워하고 미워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도둑질하고 거짓말해요. 아주 창의적으로 적극적으로 교활하게 죄를 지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담의 죄 때문으로만 죽지 않고 각자의 죄 때문에 죽는 거야. 성경은 그걸 이렇게 표현한다. 읽어볼까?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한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문제 못 푸는 게 뭐와 같다? 순종하지 못해서 죄를 짓는 것과 같다. 다시 물어볼게. 너희들이 전부 교실 밖으로 나가서 복도에서 벌을 받는데 그 벌을 해결하는 조건이 뭐지? 누구라도 문제를 맞히는 것. 똑같아요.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벌 받는데 누구 하나라도 순종하면 벌이 해결돼요. 내가 처음에 분명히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두 가지 일을 하셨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순종과 죽음이야. 다른 성경 읽어보자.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거 나왔다. 율법 아래 있는 자들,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명분을 얻는 거야. 명분.
그건 여러분 명예와 비슷한 거예요. 복도에 나가서 벌을 받고 있는데 너희를 위해서 찬일쌤이 등장했어. 코로나 때문에 수동 감시 상태에 있는 찬일쌤이, 여기 오지 못한 찬일쌤이 특별히 너희를 위해 방독면을 쓰고 오셨다. 그리고 문제를 푸셨어요. 1. 조건이 어떻게 되었어? 충족되었어요. 1 더하기 2 더하기 3 빼기 5의 답을 맞힌 사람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교실로 돌아와. 예수님 본래 하늘에 계셨는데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셨어요. 문제를 풀러 또 벌을 대신 받으려고. 하나님은 절대 순종할 수 없는 우리를 위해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를 대신해 순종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죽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순종하시고 또 죽으셨어. 예수님이 모든 인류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대신 푸셨고 모든 인류가 겪어야 하는 죽음의 벌을 대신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나를 위해서 살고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거야. 그게 진정한 구원의 방식이야. 본래 내가 해야 되는 일이야. 나 스스로 순종이라는 숙제를 풀어야 되고 죽음을 해결해야 돼요. 예수님이 그걸 해주신 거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마치 내가 순종한 것처럼, 내가 죽은 것처럼 법적으로 명분을 얻는 거야. 상상해보자. 1인 상황극. 내가 성탄절 기념으로 소주를 한 박스 마시고 운전하다가 빨간불을 무시하고 중앙선을 넘어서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을 치어 죽였다고 상상만 해보자. 신호위반, 음주운전, 중앙선 침범, 살인, 꼼짝없이 교도소 가야 돼요. 10년 선고를 받았어. 2025년 4년째 되던 해 내가 모범수가 되어서 광복절 특사로 나오게 되었어요. 이 사람은 모든 형기를 마쳤으므로 죄의 값을 다 치렀으므로 석방하기로 한다. 도장을 꽝 찍어서 나를 내보내. 죄값을 다 치렀다고 인정해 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고 변하는 게 있나? 내가 치어 죽은 사람 살아나나요? 내 전과 사라지지 않아요. 변하는 게 없어. 단지 법적으로 자유롭다는 명분을 얻게 되는 거야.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없는 것처럼 바뀌잖아요. 교도소에서 지냈으니까 이제 죄가 없음, 죄값을 치렀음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실제 살인과 상관이 없어요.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지는 못해. 그렇지만 죄의 값을 치렀기 때문에 다 해결된 거야. 예수님이 그 중요한 일을 위해 우리에게 오셨다. 어떤 상황에서 아무리 외쳐도 듣지 않는 마임 배우가 된 것 마냥 굴욕적이고 억울한 상황에서도 참아내며 좋은 말씀을 들려주시고 우리를 위해 순종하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 그 자체가 말할 수 없는 굴욕이야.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거든. 거룩하다는 건 죄가 전혀 없고 죄가 침범할 수 없다는 뜻이야. 그런데 죄를 티끌만큼도 허용치 않으시는 분이 죄가 가득 찬 땅에 오시고 죄인의 모양으로 똑같은 삶을 사시고 죄인과 함께 죄의 결과를 뒤집어 쓰고 사셨어요. 준표야, 2022년에는 너 구더기로 한번 살아볼래? 구더기 싫으면 지렁이. 싫지? 상상하기도 싫지? 누가 너희들한테 이 개미핥기 같은 인간아 라고 욕하면 모욕감에 몸을 떨겠죠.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어. 예수님은 인간이 구더기가 지렁이가 되는 것보다 더 비참하게 사람과 똑같이 먹고 주무시고 힘드셨어요. 우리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 성육신하셨고 이 땅에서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 왕따, 외로움을 다 견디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모든 걸 다 하셨어요. 예수님의 전생애가 하나님의 저주와 고난 가운데 있었어요. 우리는 조금만 힘들어도 교회에 안 나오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어요. 고난 가운데 순종하셨어요. 내가 이 비유를 참 좋아하는데 조금 있으면 방학이잖아. 맞지? 너희 중 누가 방학 때 친구와 놀러 가기로 했다고 해보자. 오늘이 월요일이면 내일 화요일 날 가기로 약속했어. 그런데 엄마가 밤 11시에 그걸 아시고는 하셨어요. 야, 너 방이 이 모양인데 네 방이 멧돼지 소굴인데 어디가? 청소하고 가! 방 청소 안 돼 있으면 못 가! 이렇게 소리 지르셨어요.
조건은 뭐야? 방 청소. 보상은 해운대. 다시 한번 물어볼게. 조건이 뭐라고? 조건이 뭐라고? 방 청소. 보상은 해운대. 근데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진짜 내 방이 멧돼지 소굴이야. 너무나 심각해서 밤 11시 지금부터 청소를 해도 도저히 내일까지 못할 것 같아. 해운대 갈 수 있다 없다? 못 가요. 그래도 다음날 해운대 가서 신나게 놀았어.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 조건이 뭐라고? 방 청소. 보상이 뭐라고? 해운대. 어떻게 근데 해운대 가게 됐어? 조건을 이루지 못했는데. 상냥한 큰오빠 아니면 멋쟁이 큰 형이 청소를 대신 해줬어. 승현아, 다시 한번 물어볼게. 조건이 뭐라고? 크게. 보상은 해운대. 자, 조건은 누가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방을 청소하냐 마냐였어요. 청소 어떻게 됐어? 됐지? 뭐 큰오빠가 했든 큰형이 했든 뭐 작은 오빠가 했든 삼촌이 했든 됐어요. 조건 완료. 그래서 화요일 날 해운대에 가서 신나게 놀았다. 예수님이 하신 일이 그래요, 여러분. 대신 내가 해야 될 일을 대신 내가 겪어야 할 죽음을 당하셨어요. 그게 두 가지, 즉 숙제와 벌칙, 다른 말로 순종과 죽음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그 일을 위해 메리 크리스마스 이 땅에 오셨고 상상할 수도 없는 고통 가운데 임무를 완수하셨어요. 오늘 말씀 다시 읽어보자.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게 예수님 이야기 Jesus Christ Season 1의 줄거리다. 여러분이 꼭 영접해야 될 예수님의 복음이야. 마임으로 돌아가 보자. 마치 내가 무언극을 하는 것처럼 아무도 내 말에 귀를 기울이거나 쳐다보지 않는 그런 아픈 일을 여러분이 겪지 않으면 좋겠어요. 꺼져! 이 말조차 안 해. 완벽한 무관심이야. 주변 사람들이. 그런 일을 당하지 않길 바라요. 그런데 혹 그렇게 아픈 일을 겪더라도 예수님을 생각해요. 예수님은 더한 무시와 모욕을 당하셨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고 빛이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그런 아픈 상황에서도 오로지 나를 살려주시기 위해 죽음이라는 영원한 형벌을 해결하시려고 나를 대신에 순종하셨고 나를 대신에 죽어주셨고 나를 대신에 부활해 주셨어요. 신기하게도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하신 순종을, 죽음을, 부활을 마치 내가 한 것처럼 명분을 얻어요. 그게 구원의 의미야. 성탄절에 이걸 기억하자. 성탄의 주인 예수님을 여러분은 제대로 알고 있나요? 노랫말에 나오는 대로 그게 왜 놀라운 비밀인지, 예수님의 크신 사랑인지 똑바로 알고 믿는다고 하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야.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노래할 거야. 그런 마음 알면서 노래 부르려고 하냐고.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진지하게 그걸 물어보라고. 그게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진심으로 하는 날이 오기를 바라요. 이미 고백한 사람은 그 믿음이 더 깊어지면 좋겠습니다. 프리퀄 1월에 창세기부터 시작한 복음의 긴 줄거리가 오늘 시즌 1으로 끝났어요. 그러나 Jesus Christ 시즌 2가 남아있다. 그건 승천하신 예수님의 비하인드 스토리와 재림하신다는 약속이야. 나중에 누군가를 통해 그 남은 이야기를 듣고 온전한 신앙으로 부쩍 자라나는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말씀을, 복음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살고 죽으신 예수님을 바르게 믿도록 저희 신앙의 앞길을 인도해 주세요. 믿는다 믿는다 말만 하지 않고 진짜 복음을 믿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세요. 성령께서 그 일을 옆에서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